넌 끝났어 이 자식아. 넌 내가 무기징역 보내줄게 동훈아. 정말로 한동훈은 진짜 악마입니다. 악마예요. 자, 요게 저를 고발했다는 고발장이에요. 자, 한동훈이 저를 고발했더라고요. 정말 충격적인 단독 소식인데, 이호선 당무감사위원장이 공개한 자료를 보니까 국민의힘이 당시에 저를 고발했다고 하면서 고발 접수증을 당무감사회에서 이번에 공개를 했어요. 저한테는 고발이 왔다는 그 어떠한 통보도 오지 않았거든요. 제가 정확하게 이 진상을 알아보기 위해서 그 고발장에 대한 정보공개 청구를 해가지고 고발장을 받았는데 세상에 고발을 했어. 근데 왜 아직까지도 저는 통보를 못 받았죠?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담당 경찰서에 전화를 해서 문의를 했는데 명확하게 설명 안 해요. 아, 그 이후에 전국 상황이 좀 어지러웠고 뭐 저희도 바빴고 추가적인 자료 제출이 이뤄지지 않았다. 국민의힘이나 주진우나 한동훈이 저를 고발하면서 관련 자료를 이제 제출해야 저에 대해서 피고발인 조사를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자료 제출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관련 자료가 없어서 수사가 지체됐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볼 때 일부러 내가 무혐의 처리 나와버리면은 그럼 이게 또 언론 플레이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부러 아무런 결론을 못 내게끔 일부러 고발인 조사도 안 받고 일부러 자료 제출도 안 하고 요런 식으로 질질질질 끌어온 게 아닐까. 저는 그게 지금 의심이 드는 상황입니다. 자, 요게 저를 고발했다는 고발장이에요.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그러니까 한동훈에 대한 명예훼손으로 국민의힘이 저를 고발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웃기는 거지. 명예훼손을 보통 제3자 고발을 합니까? 야, 동훈아, 네가 명예훼손 당했으면은 네가 나를 직접 고소하면 될 거 아니야. 근데 나를 고소하는데 당을 동원한다? 이거 고발사주 아닙니까? 한동훈 범죄 추가됐네. <laughs> 이병준 죽이겠다고 고발사주까지 해? 너 대단하다 임마. 게다가 이거 무고죄죠? 한동훈이 지시를 내렸다는 것만 발견하면은 한동훈이 무고죄로 처벌받습니다. 그러니까 저 무고죄로 고소합니다 이거. 넌 끝났어 이 자식아. 넌 내가 무기징역 보내줄게 동훈아. 자, 요 내용을 보면은 피의자는 본인이 유튜브 채널 이병준TV를 비롯한 각종 유튜브 채널에서 2024년 1월 20일 한동훈 김경률의 수사자료 유출 충격 폭로라는 라이브 영상에서 유재일 씨의 말로는 한동훈이 김경률의 수사 정보를 유출했다. 자, 이거는 뭐냐면은 내가 주장한 게 아니고 유재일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난 소개를 한 거야. 근데 이걸 가지고 지금 나를 고발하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고발 사유가 안 돼. 왜냐? 내가 한 얘기가 아니잖아. 자, 그 다음에 같은 해 9월 10일. 이것도 단계 터트리기 전. 한동훈 아버지뻘 한덕수의 이럴 수가. 요거는 심지어 이병준TV도 아니고 이봉규TV에 제가 나갔던 출연분 영상인데 피해자가 한덕수에게 무례하게 반말을 했다고 허위사실을 말했다. 하루 종일 그냥 내 방송밖에 안 보나 봐. 요게 뭐냐면은 한덕수 총리한테 반말을 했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때 언론에도 보도가 나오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내가 소개를 하면서 관련해서 논평을 했던 거예요. 제가 주장한 게 아니에요. 근데 이걸 처음에 했던 사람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하고 또 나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야. 자, 세 번째, 한동훈 비선 조직 7인의 충격 실체 라면서 피해자가 비선 조직을 두고 있다고 허위사실을 말하였고, 이것도 마찬가지. 제가 얘기한 게 아니에요. 이것도 다른 데서 나온 거야. 다른 사람이 얘기한 거 인용한 건데 지금 이걸 가지고 나를 고소하는 거야. 자, 네 번째, 11월 5일. 이게 이제 단계죠.
단계가 네 번째야, 네 번째. 자, 단독 한동훈 국힘 게시판에 글 썼다. 김건희 개목줄 채워라. 경악이라는 라이브 영상에서 굉장히 높은 확률로 한동훈 본인이 맞다. 이거 합리적인 의혹이지 않습니까? 지금은 제가 한동훈이 맞다고 단정지어 얘기하죠. 근데 이때는 심지어 이렇게 얘기했어. 높은 확률로 맞다. 근데 이걸 가지고 명예훼손? 그 다음에 11월 11일 날에 추가적인 댓글 공작, 증거인멸, 삭제, 게시글을 마구잡이로 삭제하고 있습니다. 한동훈이 완전 대놓고 증거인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허위사실이라고 하는데, 아니 당무감사에서 발표한 내용인데 이거는? 그리고 실제로 삭제가 됐는데? 자, 이로써 피의자는 오로지 피해자를 비방할 목적으로 총 20회에 걸쳐 유튜브 라이브 영상을 통해 공공연하게 거짓 사실을 드러내어 피의자의 명예를 훼손하였다. 저는 일체의 거짓을 얘기한 적 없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뭔가 이상한 부분이 있다는 걸 알 거예요. 이게 보면은 다 직접 게시한 것처럼 허위사실을 말하였고, 직접 삭제하여 증거를 인멸한다고 허위사실을 말하였다. 직접 그 글을 지우는 등 증거인멸을 한 바가 없다. 내가 직접 하지 않았다. 이 표현이 반복됩니다. 이거는 누가 봐도 한동훈 본인 명의야, 한동훈 가족들 명의가 맞거든. 그러니까 명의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고 내가 직접 쓰지 않았다. 삭제한 것도 내가 직접 삭제한 게 아니다. 자기가 직접 한 게 아니라는 그 논리를 지금 내세우는 거예요. 정말로 한동훈은 진짜 악마입니다. 악마예요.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서도 어떻게든 자기가 살아남아 보겠다고 이런 식으로 또 말장난을 친 거야.